여기에 리첼 하나 있으면 리첼만 때린다.
리첼 리첼
리챔! 리챔!
<laughs> 전부 다 리첼 리첼 help 누르고.
전부 시드니 해가지고 오른쪽 마우스 계속 누르면 웃기.
아 맞다, 이거 섬멸전이라 이거 템 사는 거 느리지?
천천히 템 좀 사고.
예.
네.
어우야.
다들 세시네요.
레벨이 안 오르네.
예쁘네요.
아, 근딜 세팅 들고 올걸.
아, 됐다.
이걸 저한테? 이걸 저한테?
다들 방템 누르고 있어요?
아, 맞다, 에임 너무 느려, 속도에 비해서.
<coughs> 좋아, 이 정도면 되겠다.
나는 자르라! 나는 자르라!
아, 이상해.
이거 봐.
이거 다 깜빡이야, 다 깜빡.
다들 조율을 켜! 조율을 켜!
아, 궁풀 돌았어.
아, 나 또 계속 쫓아온다.
조율 키면 돼.
아니,
알았어!
이거 참으면 어떡해?
아, 맞다. 시작하자마자 궁을 안 썼네? 그럼 궁 써야지.
공이 생겼다. 하다 보니까.
정말 아름다운 소리야.
공속 이 정도, 리첼 진짜 공속, 리첼
빌로시티로 할걸.
야,
정신이 없어서 못 맞추겠어.
정신없다. 진짜 정신없다. 리얼하게 정신이 너무. 와, 이렇게, 드디어 이렇게.
아, 다카포링 들고 올걸.
아 진짜 여기 밀쳐내기 선수들밖에. 아 개인이세요 다들? 왜 이렇게 속도를 막아.
누구 다카포에 죽었어.
설마 생각하는 건데 우리 팀 다.
아, 이거 에임을 못 쓰겠어.
에임을 맞출 수가 없어.
내가
궁. 일로 한번 죽어요. 한번 죽어요.
누군가 궁 쓰는 소리가.
<clears throat> 안 맞아.
하지마, 곱게 줄 거야.
<laughs> 안 죽여, 안 죽여, 씨.
아다다 아다다 와다다 와다다.
죽일 거야. 아, 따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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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,
어 잠깐만 이거 겁나 아파.
카타빌레? 카타빌레?
따따, 따따, 따따.
카타빌레 썼어? 나 무슨가?
하지마, 하지마.
뭐야? 왜 들어왔어?
아, 이래는 비고보다!
이거 엑셀 킬걸. 엑셀 재밌었겠다.
아, 근데 엑셀은 별로 의미 없을걸요, 지금은?
롬평타 정도 괜찮을 것 같은데.
<laughs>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.
와, 깜짝이네.
아! 뭐야, 나 때렸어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! 일로와! 어, 뭐야. 어.
어우,
아, 이거 뭐야.
어우, 다카포에 죽었어.
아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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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!
잡기 노린다. 안 되네. 안 되네, 도망가. 안 되네, 도망가.
똥똥똥똥.
띵동땡동 띵동땡동 띵동땡동.
싫어요. 뭐 나 1kill이야.
우리 팀 다 방 아니에요, 이거? <laughs>
이거 방금 확인을 못하네.
아, 목걸이 하나 안 샀네? 아.
아, 살려줘. 나 체력 1이야.
야,
다카포 다카포 다카포.
이야, 이야, 이야.
아,
잠깐, 방 타갖고 사람들 안 죽어. <laughs>
<laughs>
100kill 안 났는데 사람들이 안 죽어.
타다 타다다 타다다 타다다.
와,
답이 없는데.
아니, 다들 생각이 똑같아.
어?
아!
이거 100kill 언제예요? 제가 봤을 때 못할 것 같은데.
아!
아, 잡지 못했어. 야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안 돼.
방템 사지 말라고 말할걸. <laughs>
<laughs>
다음 번부터 방템 사지 마요.
아, 저 잠깐만 궁 좀 쓰고 올게요. 저 궁 좀 쓰고 온. 에? 뭐야, 뭐야?
저도 공격 쓰고 올게요.
사장님, 이거 그냥 다른 스킨 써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너무 안 맞아.
오케이. 지금부터 시작. 다 써요, 다. 다 써, 다 써.
딱!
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게 더 개판이야.
아!
이거 100kill 할 수 있는 거예요? <laughs>
이거 뒤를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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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, 다운, 다운.
애초에 리사를 해본 적이 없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게 더 큰 문제야. 애초에 리사를 해본 적이 없다는 게 더 큰 문제야.
어.
방 탔어 이걸.
아우.
받아라. 아, 이 정도면 적응할 것 같다.
이거 너무 개판이야.
적응 못할 것 같은데, 이거?
아, 개판도 이런 개판이 없겠군.
어떻게 적응해요, 이걸?
와.
뭐야?
내 인생 살면서 이런 개판을 겪은 적이 없다. 이거 군대에서도 이런 거 못 느꼈다고.
대박고.
아, 아, 아.
아니, 너무 빨라서 공이 있는 건지도 모르겠어.
아!
아, 공격수 맞는다.
호호호.
멈춰!
똥똥 땅똥, 똥똥 땅똥.
으아! 아, 이게 뭐냐고.
어야.
빰빰빰.
와,
도망쳐, 도망쳐.
안 돼!
<laughs> 이것이 내 집이다.
이게 뭐야?
어머나, 어머나.
아!
오케이.
어우.
잠깐만. 아!
받아라.
빵빵빵.
아니, 다 방방 길이 안 나와.
궁 절대 못 피해.
어우, 야.
아!
지포사로 하고 싶다.
아, 저기 무서워. 아, 잠깐만.
궁 7번 맞았어.
<laughs> 이거 너무 개판이야.
아오.
아니, 집중을 해도 안 돼, 이거는. 미쳤어.
아, 아, 뿌듯해. 아!
어, 슬슬 됐다.
싫어요.
아우.
아.
아우. 야! 이게 뭐냐?
아!
어, 뭐야? 빵 땄어.
어우.
아, 아.
띵동땡동 띵동땡동.
빵빵빵.
아!
각.
아!
각.
아!
와, 맞다.
누가 보면 리사궁 6번 나가는 줄 알겠네.
아!
공이 몇 개야?
와, 킬.
와.
어디 갔어?
아사빌레!
아,
맞지 마라, 맞지 마라.
아, 무서웠는데.
<laughs> 이게 뭐야? 못 일어나. 으아!
별물의 폭죽.
별몰 이렇게 나왔다.
와, 죽였다.
오케이, 켜.
싫어요.
그만 싫어요.
싫어요?
오브로스도 재밌.
아, 50kill만 할걸.
나이스.
<laughs>
아, 이거 현기증 걸릴 것 같아.
방탈 것 같았으면 50kill만 할걸.
아, 잠깐만. 그냥 죽여주세요.
너무 안 죽잖아.
아! 이거 천상의 하모니는 금지해야겠다.
아,
에이?
이걸 어떻게.
에이, 죽었어! <laughs>
와, 이것도 기빨리는구나, 리사도. <laughs>
24kill 언제 했어?
내 인생의 모든 걸 다 쏟았어.
아,
저 지금 써봤는데 저희
우리 팀 42kill 남았어요. 42kill.
100kill 내기였네요? 아니
아, 기빨린다.
나갈까요?
어?
<laughs>
60kill 했어야 돼.
라라라라라라. 나 잡아봐!
아,
26kill!
어...
안녕하세요. 가겠습니다.
누가 심리사 한번 징그럽다 그랬는데. <laughs> 누구였지?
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유, 아유, 거기가 신호기 침대입니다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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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이고.
이거 백업 백업! <laughs>
빵빵빵!
아, 빨리 죽여주고 빨리 끝내야지, 이거.
아!
너무 힘들다.
너무 힘들다 이거.
<laughs> 이거 너무 기빨린데?
우리 다음부터는 노티 극공해요 다들.
네.
무조건 노티극공, 무조건 노티극공, 이건 너무해.
그렇게 해요. 노티고고. 노티고고. 끝나지가 않아.
아!
아니, 안 죽어, 회피가 또!
설마 극판타 사람이 있을까?
뭐야 이거?
저요.
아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! 해머는 지금 전세계
와, 세상에.
아, 몇 번 들린겨?
<clears throat>
아!
아우.
이거 선이 은근히 기네, 근데.
잡았다.
아, 여기 개피! 아.
아우.
아!
아, 네, 일단 무빙은
재밌는데 기빨려. <laughs>
어?
내 기는 의미 없다!
개피다! 개피! 개피!
<laughs>
잡다!
아!
뭐야, 극방인데?
힐 받아요, 힐!
내가.
아,
여기 사이고.
아, 이거 뭐 사이클론 같아.
와!
계속 쳐보니까.
빵, 빵, 빵.
아, 진짜 피아노 풀어버리고 싶다.
잡았네?
잠깐만.
뭐야, 왜 더블이야?
나 잠깐만, 잠깐만, 기빨려. 오.
아, 리사가 여우였구나.
아니!
아, 나 죽었어. <laughs> 근데 누군가가 레벨 43인데요? 42도.
아,
아, 힘들어. <laughs>
아. 깜빡하면서 죽는다는 느낌은 한 10판 해야 느끼는 건데.
25kill!
25kill! 25kill! 아니!
여러분, 이렇게 친선전이 힘든 거예요. 다들 일반전 도세요.
친선전이 힘든 게 아니야. 섬멸전이 힘든 것 같아요.
아까는 루이스 토마스라서 딜 겁나 나오니까 <laughs> 괜찮은데. 리산 너무 약한 것.
아, 춤출 거야. 아, 춤출 거야. 아, 춤출 거야.
아, 월광 소나타 이제 들으니까 뽀로 착신아리 같아.
아야!
여기가 우리 기지인가, 저기가 우리 기지인가.
아, 나도 춤출래. 아, 나도 춤출래.
아니야, 이 게임을 빨리 끝내는 게 나아.
빨리 끝내야 돼요!
아, 내가.
내 정신이 혼미해지고 있다고. 아까까지만 해도 내 킬을 셀 수 있었는데 지금 내 킬이 눈에 안 들어와.
뭐야, 이거 평타.
아!
안 됩니다. 아깝합니다.
아! 재정이 왜 이렇게 잘해? <laughs>
야, 야,
아, 이거 뭐 계속 나와.
야, 아까부터 공부한 한 4번 맞고 있어요.
2, 린, 9. <laughs> 속도 2배에서 스텔라전이요? 멈추지 않을까요?
될 거면 그냥 스텔라.
이거 궁 2개 중첩 때문에 멈추다고 들었는데?
지금 2개 쓰면 더 느려져요. 3개는 해야 되더라고요. 2개 느려서 2개면 멈췄었는데. 스텔라 최심장전. <laughs> 똥땅똥땅똥.
와,
아!
아, 에너는 된다.
<laughs> 아, 너무.
빵.
겁나 힘들어.
와티케. 와티케.
좋아.
고지가 눈앞이다. <clears throat>
오, 리사 궁을 피했어. <laughs>
고지가 눈앞이다. <laughs> 고지가 눈앞이다.
아, 아이.
우와.
3스틸 2라스?
그냥 오나스가 더 재밌을 것 같은데, 오나스는 그냥 심로나스.
10로라스? 노티극공 10로라스 2배속?
실로라스에다가 모두 투창만 끼는 거예요.
투창만? 투창만 하면은 투창하고 심판?
아이고.
아, 고민되네.
모두 내가 여기 있는지 모른다.
근데 뭐가 됐든 일단 재밌는 게
그냥 제한 없이 그냥 극공으로만. 그게 최고일 것 같아요. 괜히 조건 걸면 복잡해져.
9kill 남았어.
아, 이리 와, 이리 와.
도망칠 수 없어. 도망가서도 안 돼.
8킬 남았다.
디디꼬 좀 시야가 나 보이지?
히히, 히히히히.
와, 같이 놀자. 안 돼!
아! 춤추다 봉당했다.
도망.
빨리 고지가 코앞이다.
이 사람 이렇게 센 캐릭터인지 몰랐다.
아, 어지러워. 어지러워.
6kill 남았어.
6킬 6킬.
와, 씨. 이 사람이 하기 싫나 보다.
6kill 남았어.
아, 이거.
98.
근데 더 웃긴 건 뭔지 알아요?
뭐야.
다들 몇 킬 남았다, 몇 킬 남았다 이러면서도 최선을 다해서 피하고 피하고 있어. <laughs>
파이팅, 파이팅!
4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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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kill.
안돼! <clears throat>
겁나 아파.
아름다운 소리야.
파이팅, 파이팅!
2kill, 1kill, 1kill, 1kill.
아, 안돼! 이거 마지막 킬, 마지막 킬! 오케이, 마무리.
Nice! 끝났다.
<laughs>
아니,
끝났다.
아, 드디어 끝났다.
야, 39kill 뭐야, 씨.
모두가 좋아하고 있어.
아, 후.
<laughs> 사장님, 이런 건 일주일에 한 번만 해요. 너무 자주 하면 그냥 미쳐 돌아갈 것 같아요.
일주일에 한 번도 안 했는데.
사람이 케이크 된 것 같아.
일주일에 한 판씩?
한 판씩이나요?
일주일에 한 판씩, 한 판만.
한 달에 한 판 해야 될 것 같은데.
이거 한 달에 한 판이죠, 이거는?
1년에 한 판도 괜찮을 것 같아.
1년에 한 판.
와, 6시 됐네?
10년에 한 판 해도 안 될 게임.
그냥 요번 거를 교훈 삼아 다음부터는
<laughs> 아야, 이거 한 두세 달 텀 두고 한 번씩. 두세 달 텀 두고 한 번씩.
가끔 생각나면.
너무 힘들어.
아니면 킬을 절반으로 하던가, 킬을. <laughs> 뭔 100kill이야, 이씨. 죽지도 않는데.
방을 타서 그렇다 이거야. 노티극공에서 진작에 채웠지.
아니, 서버 생겼다.
저 1티
겨즘이 생겼네?